안녕하세요, 부르주아 오디오입니다. 아, 오랜만에 작업기를 또 이렇게 올리게 됐는데요. 오늘은 어, 반가운 또 더 뉴 팰리세이드 기본 오디오 되겠습니다. 아, 기본 오디오도 뭐 원체 어, 성능이 뭐 나쁘다는 얘기는 누누이 말씀드렸고요. 어, 가성비 오늘의 뭐 김포에서 또 이렇게 찾아오시겠지만 유튜브를 보시고 가성비라는 어떤 그런 같은 맥락으로 이렇게 저희 찾아, 업체를 찾아주신 어, 사례가 되겠습니다. 어, 스피커는 센터 스피커 만들어 놓고 고음집도 두 개, midwoofer 두 개, front 기준으로 작업을 했고요. 어, 가성비답게 어, 그렇게 비용이 많이 비싸진 않습니다. 아, 그리고 센터 스피커가 들어갔다는 거는 이 음 자체를 되게 풍성하게 보컬을 좀 살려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유튜브에 어, 유튜브 광고, 유튜브 하시는 분이 네, 광고를 좀 보고 또 이렇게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아, 광고 오신 만큼 괜찮죠, 선생님?
아, 네, 마- 만족하고 있습니다. 네, 그 확실히 음이 틀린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깨끗 깨끗한 느낌도 좀 더 들어가는 것 같고, 그 좀 웅장, 아, 이렇게 우- 안에서 좀 더 이렇게 웅장, 이렇게 웅장하다 그래야 되나?
네, 풍성하고 물론 예.
네, 그런 것도 좀 더 느껴져요. 확실히 다른 건 모르겠는데 기존 오디오보다 확실히 틀려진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이런 건 있겠죠. 모든 세상에 여러 가지 시중에 뭐, 뭐 이렇게 여러 제품들이 출시된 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 중에 그리고 내가 어떤 선택 제품을 선택하기 위해서 되게 이게 되게 좀 고민도 많이 되고 어떤 그런 좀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어, 어쨌든 본인이 생각하는 만큼의 어떤 그런 만족도가 있나 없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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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가격 대비 내가 아, 이 정도 투자했을 때 아, 이 정도 수준은 어, 기대된 만큼 어, 괜찮습니다 라는 그런 게 나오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쨌든 뭐 멀리서 이렇게 또 김포에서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아, 네, 오늘은 노래 이렇게 한번 들어보고 베이스를 또 좋아하셔서 제가 한번 선택을 좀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뭐 이거 한번 싸이 노래 한번 들어볼게요. 랜덤입니다.
네.
I feel nice. You look nice. 널 보자마자 난 어머나 땡 잡았어. Don't think twice. 이미 게임 끝났어. You be my curry, I'll be your rice. My name is 피에스원. 한국말로 박재상. 너의 아련한 눈동자 빠져서 헤엄치고파. 오빠 달린다. 꽉 붙잡아 언니야. 나는 아름다운 아가씨의 동반자. Hold up, wait a minute. 지금부터 선수끼리 밤이 아까워. Turn up louder. 불타오르는 아름다운 그대여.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ow you like me now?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from my daddy. I got it, got it.
Hey, where'd you get that body from?